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타이젬 슈퍼매치 신진서 구단과 변상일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바둑 정말 치열하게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흑이 한 칸을 띄어서 예, 이렇게 뭐 두었습니다. 지금 이 흑돌과 백돌이 싸우고 있는데요. 야, 마지막 이 두 기사의 수읽기 대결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지금 이제 신진서 구단이 꼭 눌렀고요. 이 두 기사가 웬만해서는 붙질 않는데요. 오늘 제대로 붙은 것 같아요. 날 잡았나요? 야, 이 두 기사 사실은 뭐 신진서 구단이 거의 이기니까 두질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 국내 기사들끼리는 웬만해서 이제 이런 게 잘 안 두죠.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신민준 구단과 변상일 선수와도 바둑을 두고 좀 몇 판씩 가끔씩 두더라고요. 근데 이게 솔직히 신진서 구단 같은 경우 뭐 바둑을 안 두는데요, 거의. 예. 다른 선수는 그래도 둬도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랑 잘 안 두는데 오늘 변상일 선수가 야, 이거 날 잡고 날 잡고 도전을 합니다. 이제는 나의 속, 속 번개손이 이길 수 있다 이거죠. 자, 지금 단수치고 따냈습니다. 이 중앙 쪽에서 전투가 이제 어떻게 벌어지느냐 이건데, 이걸 만약 이제 젖히면 있고요. 한 칸, 요렇게 뭐 한 칸 뛰면은 흑이 이걸 끊겠다 이거예요. 음. 자, 백이 이었고, 그럼 또 흑이 여길 끊고요. 음. 자, 백이 꽉 이어두었고, 이 장면에서 어디로 가느냐? 어이? 그걸 들여다봅니까? 고기를 들여다보나요? 이걸 들여다보면 이제 따내고, 또 나를 자라 나를 자. 이번에 이제 춘란배가 시작을 하는데, 우리가 엘지배에선 진짜 대승을 거뒀잖아요. 그래서 이번 춘란배에서도 진짜 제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한국 기사들 슈퍼. 예, 요새 이제 변상일 선수를 막을 만한 중국 기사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어, 야, 신진서 구단이 지금 여기가 다 잡혔어요. 일단 이쪽 아래쪽이 이쪽이 다 잡혔습니다. 그래서 음, 이 백을 이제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이제 신진서의 흔들기 역기가 나왔죠. 역기 공격. 과연 변상일 선수가 무난하게 이 바둑을 지켜낼 수 있을지, 아니면 신진서의 돌려차기 한 방이 나올지. 음.
자, 그 다음 여기서 어, 그렇게 치고 백이 입구자를 두고요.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둡니까? 위로 늘고 손을 빼면 이제 백이 이렇게 눌러가겠다 이거죠. 이거를 막으면 늘고, 자, 들여다봤습니다. 그럼 이렇게 늘고요. 막으면은 늘고, 이렇게 두면은 이런 식으로 느는데, 예, 이렇게 이쪽을 틀어 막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걸 끊고 이걸 두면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뭐 두는 건데, 자, 끊고 들여다봤고요. 예, 잇고 늘면은 이거를 두고요. 찌르고 단수치고 막고 붙이고요. 뭐, 아, 이게 어떻게 될지. 자, 나 끊었습니다. 나 끊었어요, 우리. 아, 우리 변상일 선수가 나 끊었습니다. 야, 이 타이젬 칠월 슈퍼매치 타이젬의 터추대감, 예, 신진서 구단과 변상일 선수, 예, 터쭈대감 신진서 구단에게 이제 도전하는 변상일 선수다 이건데, 이게 뭐 이렇게 백이 이으면은 입구자로 두고 이거를 둘 때 이렇게 두는 게 돼야 되는데, 지금 백이 끊는 수가 있어요. 단수 치면 나가고 이으면 이제 틀어맞고요. 또 단수 치면 따내고. 자, 입구자를 두고 백, 예, 백이 웅크렸습니다. 과연? 이 진짜 신진서 구단에게는 이제 한국 기사들이 뭐가 있냐면은 다 귀신에 홀린 듯이 역전패를 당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일단 신진서가 구단이 이 짧은 시간에 정말 어마어마한 스피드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진짜 아슬아슬합니다. 뭐 코붙임도 한방 하고 이렇게 두면 이제 빠지고요.
따내고 끊고 단수치고 단수치면 따내고. 자, 이거죠. 자, 일단 끊었고 오십, 육십, 육십육, 칠십. 이게 단수치면 이제 이렇게 따낸다 이거죠. 십팔, 삼, 삼, 이, 삼, 사, 삼, 육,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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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이, 삼, 사, 오, 십, 오십, 십. 자, 일단 저쪽 백이 젖히고요. 이렇게 늘면은 이제 붙이겠다 이런 건데, 늘면은 또 이걸 막고요. 늘면은 이제 막아가지고 흑돌을 공격하겠다. 치면은 단수치고 이으면은 이제 붙이고. 근데 단수 치면은 여기 있는 수가 있나요? 이걸 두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걸 막고 뭐 이런 거 있죠. 이렇게 두는 건데, 이으면은 이거를 지켜야 된다. 이런 이건가? 자, 일단 신진서 구단, 지금 신진서 구단과 변상일 선수 둘 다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오, 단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없, 어? 있는 건 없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었나요? 예, 변사또, 변사또. 변사또라고 하면 좀 거시기한데 왜 변하니까 변사또가 생각이 나죠? 근데 뭐, 음, 변, 이렇게. 어? 이게 뭐, 아, 이걸 다 잡으러 갑니까? 야, 변상일 선수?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 배짱 뭐죠? 신진서 구단 이거를, 아, 그러니까 흑돌이 여기가 아니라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되는데요. 왜냐면 이게 유가무가죠. 응? 아, 그쪽? 야, 와, 여러분 지금 이제 변상일 선수가 여기를 끊었는데 이렇게 이으면은요, 단수 치고 늘고 호구를 칩니다. 이 다음에 이제 끊으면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게 받아도 이렇게 단수 쳐서 흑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서 막 이런 거 두는 거는 자체로 이거는 이제 뭐 흑돌이 잡혀 있죠. 야, 그래가지고 이거는 정말 와, 정말 뉴스감이네요. 저는 변상일 선수가, 아니 변상일과 신진서가 바둑을 두는데 신진서가 만방을 이기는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도 여러분 이런 경우 생각을 해보셨나요? 와, 변상일 선수가 진짜 만방으로 이기, 이겨버리네요, 이거는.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제가 잘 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신진서한테 이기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신공지능. 예, 신진서한테 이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음? 근데 우리 변상일 선수가 이기는 것도 뭐 그냥 조금 이긴 것도 아니고 그냥 화끈하게 이겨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변상일 구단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신진서 구단 이번 이 두 선수가 출란배에서 또 한국의 우승을 위해서 출격을 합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